안녕하십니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님의 사주입니다. 명리로서 추도가를 한번 지어서 읊어보겠습니다. 임신무신경술 병자인데요. 신월경금은 근록격 사주입니다. 신월경금이니까 근록격 사주죠. 경금이 천간에서 다른 금을 경금을 보게 되면 이것을 비견이라고 그러죠. 지지에는 신중 경금이 있는데 이것을 보더라도 이것은 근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록격 사주인데 월 근록은 천간 경금의 한 3배가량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록격 사주들의 특징은 첫째 부친 인연이 좀 약합니다. 부친 인연이 약하더라. 부친은 뭡니까? 갑목인데 이 갑목이 편재죠. 편재 부친이 이 자리에 착상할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친 인연이 약한 것을 우리가 근록격 사주를 보고 단박에 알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면요. 유산과는 관련이 없다. 여기는 부친궁입니다. 부친궁인데 부친궁은 부친의 터전이죠. 터전인데 이미 경금이 선점을 하고 있어요. 선점을 하고 있으니까 나에게는 유산과는 관련이 없다. 그 다음에 부친 인연이 약하면 성장기가 어떻겠어요? 성장기가 좀 불우할 거 아닙니까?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타가기식, 타가 성장, 외갓집이나 외삼촌 댁에서 잠깐 자랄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다 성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성장하면 자수성가를 하겠죠. 자수성가를 합니다. 여섯 번째, 자기 단련을 많이 합니다. 신월 경금은요, 자기 단련을 많이 해서 단전호흡도 많이 하고 그런 자기 수련을 많이 한 분이다. 자, 그래서 공직자가 많아요. 공직자가 많은데 공직자가 막 나랏밥을 먹습니다. 말 그대로 국록을 먹는 사주다. 평생 국록을 먹고 사는 그런 인생을 전개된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격을 보고, 격은 사주의 어떤 상품입니다. 이것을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다. 자, 임수 투출연월 장생이다. 신중에는 임수가 있는데 임수가 투출됐죠. 천간에. 이것을 투라고 합니다. 투라고 그러고 이것은 건이죠. 뿌리입니다. 건인데 여기서 투출됐는데 신금이 두 개 있죠. 연과 월에 있은 게 장생입니다. 장생.
장생은 뭡니까? 생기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 임수를 보니까 경금에 대비해 봤더니 이것은 식신이더라. 그래서 식신유기 성어재가 생기가 있으니까 여기다 있을 유자를 붙이면 기가 있다 이런 뜻이죠. 성어재간이라 재간보다 낫다. 식신은 식신이 뚜렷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 재간보다도 나은 사주다. 자, 식신은 뭔가요? 식신은 상관하고 대비해서 분석을 해보면 좋아요. 이것은 천연적인 겁니다. 자연적인 거고 상관은 가공입니다. 가공. 그러니까 여기는 그 뭡니까? 천연 주스라면 여기는 사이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비유가 되고요. 여기서는 음식을 하더라도 여기는 건강 위주로 음식을 하겠죠. 그런데 여기는 뭡니까? 볼품 위주로, 볼품 비주얼 위주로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여기는 건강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많을 것이다. 여기는 뭡니까? 수의사 선생님들이 많아요. 자, 말을 하더라도 여기는 진심에서 우러나는 말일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는 가식일 경우가 많습니다. 말을 만들어서 번들번들하게 하겠죠. 상관병화를 쓰는 모 선생님이 계신데, 후보님이 계신데, 이것을 지지로 내리면 사화가 되고 사화는 뱀인데 뱀은 혀가 두 개가 돼서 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식신은 원만합니다. 원만하고 풍요하고 그 다음에 풍족한 의식을 뜻하기도 합니다. 원만하고 또 덕성이 있습니다. 덕성이 있으니까 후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노태우 대통령님은 덕장입니다. 덕장. 덕과 신망이 있는 그런 덕장이고, 또 이 수는 뭡니까? 수는 임수는 지죠. 지장이 됩니다. 덕과 지를 두루 갖춘 이 장군입니다. 이렇게 보고 경금 입장에서 이 임수들은 부하들이거든. 부하들에게 굉장히 좋은 인상을 준 그런 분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제가 같이 군생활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주로 봐서 그럴 수 있다. 자, 금백 수청하니 금수 쌍청이라. 금은 백이고 수는 뭡니까? 청이잖아요. 그래서 쌍청이니까 청기하다, 청기한 사주다, 청귀인 사주다. 귀인이고 청은 맑을 청자니까요. 사주가 탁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진정성 진심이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가식이 없습니다. 이분 제가 볼 때는. 금백수청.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어오겠죠. 무토가 있어서 임수를 도식을 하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닙니다. 밑에 신금이 있어서 무토는 임수를 극할 의사가 전혀 없고 신금에다 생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하니까 오히려 추수통원이 돼버린 겁니다. 여기는 술토는 마찬가지로요. 마찬가지로 유금을 협하면서 신유술 금방국이 됩니다.
방국이 돼서 전혀 임수가 다치지 않으니까 추수통원이 되는 겁니다. 추수통원이 되고 금수쌍청이 되는 겁니다. 추수통원하니 수원유장이라. 추수라는 것은 가을에 물인데요. 가을은 말 그대로 금의 계절이잖아요. 그럼 금생수를 받는 물이니까 통원, 원류와 통한다. 그 근원이 저 멀리 있다. 수원유장, 물의 근원이, 근원적 흐름이 장강처럼 아주 전통이 있고 멀리 근원이 있다. 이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장류수원, 길게 흐르는 물의 근원이 어디냐? 태백금룡소다. 이거 태백금룡. 한강의 원류가 어디입니까? 한강의 원류가 태백산에 있는 금룡소다. 이것을 비유해가지고 설명하는데 이 사주의 그런 흐름이 시각적으로 보여야 됩니다. 자, 여기 무토는 산입니다. 태백산이고요. 이 경금과 신금들은 태백산의 바위 틈에서 임수 물이 흘러서 쫙 신유술이니까 뭡니까? 서쪽이죠. 서쪽으로 흘러서 한강을 지나서 서쪽으로 자로 종결되는 서쪽 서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그 모습이 그대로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사주가 각자 주어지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한눈에 읽어내야만이 사주가 보이죠. 그 다음에는 병화를 한번 볼게요. 일락서산입니다. 일락서산. 이 병화는 신월달이나 6월달에 나게 되면 일락서산이라고 합니다. 이 태양이 서산에 걸려가지고 여강이 반조한다. 여강반조. 마지막에 태양이 걸려가지고 지기 전에 일락하기 전에 여강, 나머지 기운을 지구상 우주의 온 생명체에다 몽땅 주고 그냥 한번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빛이 강합니다. 반조. 아주 강하게 비친다. 이것을 여강반조라고 그러는데 무슨 뜻이냐 하면요. 병화를 쓸만하다. 이런 쓸만한 병화다. 병화는 뭡니까? 편관이죠. 편관은 뭡니까? 무관 아닙니까? 무관, 무인. 무인 사주다. 그리고 편관은 뭡니까? 편관은 정관과 조금 대비하면서 또 통변을 해보면 돼요. 정관은 단계적으로 밟아서 올라가는 행정관이라면 편관은 후닥닥 올라가는 뭡니까? 선거직이나 별정직이나 이런 거죠. 옛날 나쁜 의미는 낙하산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것은 절대적으로 이 사주에 봐서 편관이 구조가 잘 짜여져 있네요. 자, 그래서 편관을 쓸 수 있다. 용할 수 있다. 일락서산. 좀 더 자세히 임수와 무토와 대비해서 보게 되면 임강, 병양. 임수는요, 임수는 강이다. 혹은 바다다. 임강병약.
병화는 뭡니까? 병양인데 양은 양이로되 무슨 양입니까? 태양이다 이겁니다. 태양은 일이죠. 이것을 비유하자면 이렇게 이 강이 있는데 강이나 바다가 있는데 태양이 이렇게 떠서 그 빛이 촥 비쳐서 반사돼서 멀리 가는 거죠. 이것을 강휘상령이라고 합니다. 강휘상령이라. 태양빛이 임수를 만나면 더욱 빛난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 정도면 됩니다. 강은 뭡니까? 수가 있죠. 물이죠. 그 다음에 휘는 뭡니까? 이게 날일자 휘가 있고요. 빛강자 휘가 있는데 둘 다 빛날 휘인데 날일자를 써야 됩니다. 태양이 들어갔으니까요. 영자도 마찬가지 날일자가 있죠. 빛일 영자, 빛날 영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추금덕수하니 탁마세금이로다. 추금덕수, 덕수, 금이요. 추금이 덕수하면 덕수 이청입니다. 맑고 덕화 이예, 예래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지는 것을 지금 입증을 해보겠습니다. 덕수 이청했으니까 굉장히 금이 맑은 금이죠. 노래도 잘할 것 같습니다. 금이 이 병화를 만나면 종이 되는 형국이니까 아마 노래도 잘 하실 겁니다. 제가 안 봐도 압니다. 추금 덕수하니 탁마 세금이라. 신월달에 경금은요. 경금은 전용병화입니다. 전적으로 병화가 아닙니다. 정화입니다. 정화를 쓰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갑목이 있어야 돼요. 도끼로 쪼개서 갑목을 정화에 넣었을 때 이것을 벽갑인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갑목이 없죠. 그리고 붙인 인연이 약하다는 것이 여기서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완하는 그 별이 하나 있어요. 태양이 떠 있습니다. 태양이 병화인데 이게 하늘에 떠가지고 비춰주고 있어요. 태양은 뭡니까? 자가발전소, 천연발전소잖아요. 나무가 없어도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편관을 또 쓸 수 있는 겁니다. 편관이 쓸 수 있다는 건 편관과 인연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술토를 우리가 통변을 해봐야 되는데 술토는 인오술 화국의 화고입니다. 화고, 불창고란 뜻인데 여기서는 불창고 불창고 외우면 뭐합니까? 자, 이것을 이렇게 봐요. 대장간으로 설정해봐요. 대장간에서 경금을 연마를 합니다. 술중 정화가 있는데 이 정화는 뭡니까? 부부궁에 앉아있으니까 아주 현숙하고 정숙한 부인을 만날 그런 인연이 있다 이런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을 통변을 해보면 태백산 강산에서 캐어낸 왕금장철인 금을 대장간에서 도야해서 임수에다 물에 담금질을 해서 신금에다가 숫돌에 이쁘게 갈아서 물에 씻는다. 세금.
검을 씻었습니다. 세검정이 바로 이런 용어입니다. 검을 씻었으니 이게 바로 명검이다 이거면 명검을 가진 그 씻은 칼이 병화 빛에 쫙 태양빛을 받아 반사되고 있으니까 아주 뭐 훌륭한 명검을 가질 그런 사주로 나오죠. 그래서 추수명검입니다. 추수명검. 사주가 그냥 명검을 지닌 그런 사주입니다. 이 검은 누가 지닙니까? 무인들이 지닌다 이겁니다. 무인들이요. 무인 출신이잖아요. 그래도 문무가 겸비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추수명검하니 검강휘휘, 그 검의 빛이 태양에 비쳐서 휘휘 아주 빛난다, 찬란하게 빛난다, 이런 뜻입니다. 강휘상령, 강은 뭡니까? 금강입니다. 금강, 금강이 강휘상령. 휘는 뭐죠? 휘는 찬란하게 빛나고, 상은 상스럽고, 영은 영화롭다. 그래서 그 이름이 진명천하, 이름을 천하에 떨칠 것이다. 이런 사주입니다. 실제로 이제 살아온 궤적을 보면 그런 삶을 살았다. 과정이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됐죠. 문무겸비하니 강희상령이라. 제가 강희상령과 강희상령을 맞추기 위해서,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썼는데요. 문무가 두 가지 다 갖춘 그런 사주입니다. 무는 뭡니까? 무토죠. 무토인데 편인입니다. 편인은 뭡니까? 순발력, 기치, 또 뭡니까? 뭡니까? 임경변, 또 언변, 지적 내공, 기억력, 기획력, 종교, 자기단련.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단전호흡하고 종교도 관련이 있는데, 조모님인지 모친이 불심이 대단했다, 이것을 확인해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무는 병화입니다. 병화, 편관이 뭡니까? 문무가 그대로 갖춰진 그런 사주다. 이 편인은 또 다른 의미에서는요, 정인과 또 대비를 해보죠. 정인은 뭡니까? 정인이 국어라면 편인은 외국어입니다. 외국어. 외국어도 능통한 걸로 하는데, 이것을 통변할 때 그냥 통변을 하지 말고요. 그냥 통변을 하지 말고 무토 편인을 놓고 옆에 무슨 글자를 끼고 있냐 이걸 봐야 됩니다. 안전자리에 신금을 끼고 있죠. 신금을 두 개나 끼고 있습니다. 무토는 신금한테 보통 정이 많이 가 있죠. 내 공부 방향은 신금한테 많이 가 있습니다. 신금이 뭔가요? 이것을 한번 보자 이겁니다. 자, 일지로 통변한 이게 역마입니다. 인오술 역마가 되고요. 연지로 통변하면은 지살이 됩니다.
역마지살은 원행입니다. 원행이고 바쁘게 움직인다. 원행은 뭡니까? 멀리 간다는 뜻이죠. 신금을 우리가 보면 신중에 임수가 있고 무토가 있고 또 뭡니까? 경금이 있는데 이것은 바다, 대양이고 이것은 대륙이고 이것은 비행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신금을 우리가 통변을 한번 해보면은 신금은 이렇게 보면 차입니다. 차에다 또 올리니까 이 군자가 나오죠. 군인 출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내가 공부하는데 군대로 가고 군인 쪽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이 글자 파자로서 또 통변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무겸비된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강휘상령은 뭐냐? 강, 넓게 넓게, 넓을 강자입니다. 넓을 강자. 이 대통령이 진정한 광개토 대통령이었습니다. 입증을 해볼게요. 이유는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자, 임수로 추수통원을 합니다. 임수는 뭡니까? 수조, 수는 북쪽입니다. 북방 외교가 주요하는 그런 사주잖아요. 북방 외교가. 이 무토는 뭡니까? 토죠. 토인데 중앙이죠. 중국과 수교를 한 사주다. 그래서 이 사주 보면 전체적으로 화합을 하고 원만하니까 외교관, 외교 대통령이에요. 외교 대통령, 광개토 대통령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떤 원만함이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을 했고, 또 뭡니까? 이 무토는 이런 것을 끌어들이죠. 무진인데 무진년에 뭡니까? 88 올림픽이 있었다. 그래서 넓게 아름다운 모습이 영원할 것이다. 아름다운 모습을 영원하다. 영원하다는 것, 여기서 대운에 끝나는데 대운이 그대로 좋은 대운이 연결되고 있어요. 이것은 즉 내생이 좋다는 뜻이고, 몸은 여기 두고 가더라도 나의 영혼은 아주 좋은 것으로 진급하고 성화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태어나기 전에는 정미고 병, 오였죠. 이때도 좋은 운이었으니까 전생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입증을 하면 박정희 대통령의 사주가 경금인데 딸은 정화입니다. 정화가 임년에 관을 써서 대통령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사주를 다시 한번 통변을 하면 무토는 산인데 아까는 태백산이 이번에는 팔공산입니다. 대구 팔공산이고 이 금들은 뭡니까? 바위입니다. 팔공산 갓바위 정기를 바꿔놨습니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 사주를 보고 우리가 통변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인데 어디다 초점을 맞추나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환경 이런 데다 초점을 맞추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의 환경을 모르고 사주를 통변하면 엉뚱한 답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경을 알고 있는 게 좋아요. 비록 사후 통변이지만 이것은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어떤 설정된 환경에 대해서 풀어본 겁니다. 그래서 공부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마 좋은 곳으로 가셔서 편하게 영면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통변 마치겠습니다.